블랙 돌핀 감옥 러시아. 러시아의 소릴레스크에 위치한 블랙 돌핀 감옥은 엄격한 규율과 고위험 범죄자들을 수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살인범과 테러리스트를 포함한 국내에서 가장 위험한 범죄자들이 수감되어 있습니다. 중앙교도소 태국. 중앙교도소는 태국에서 가장 악명 높은 감옥 중 하나입니다. 엄한 환경, 과잉 수용, 사형 집행 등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수감자들은 종종 마약 관련 혐의로 긴 형기를 선고받고 매우 힘든 생활 조건을 견뎌야 합니다. 라 사바네타 감옥 베네수엘라. 마라카이보에 위치한 라 사바네타는 국내에서 가장 크고 위험한 감옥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갱단이 감옥의 대부분을 통제하며 부실한 위생, 의료 서비스 부족, 제한된 자원이 분위기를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